안녕하세요. 천천히 여유롭게 천히롭게입니다. 가을 단풍을 만끽하고 싶어서 북한강 자전거길 종주를 하고 왔어요. 지하철을 이용해서 운길산역에 내려 밝은 광장에서 첫 번째 도장을 찍고 종주를 시작했어요. 시작 전에 경치 한번 구경하고 숨 한번 들이키고 북한강 자전거길 종주 시작! 북한강 자전거길은 밝은 광장, 새터 삼거리, 경강교, 신매대교 네 곳의 인증센터 도장을 찍으면 돼요. 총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고요. 평균 시속 십오 킬로미터 정도면 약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밝은 광장에서 여덟 시쯤 출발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웠어요. 영상 촬영을 하는데 추워서 그런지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당황했어요. 하마터면 이 영상을 못 만들 뻔했어요. 걱정도 금세 잊어버리고 신나게 자전거를 타며 가을을 만끽하며 달렸답니다. 북한강 자전거길은 전체적으로 단풍과 길이 예쁘고 좌회전, 우회전, 오르막, 내리막 등 다양한 길과 풍경 때문에 자전거 타는 내내 지루할 틈 없이 즐거웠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빨리 타지 마시고 천천히 여유롭게 자전거를 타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추운데 수상스키 타는 사람도 보이네요. 새터 삼거리까지 가는데 까마귀를 많이 봤어요. 한 열 마리는 본 것 같아요. 이 지역에 까마귀가 많이 사나 봐요. 사람을 보고 잘 도망가지도 않더라고요. 개인적인 이 구간 단점은 차도 옆에 자전거길이 있어서 자동차 소음이 심해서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한참을 아무 생각 없이 오르막길을 오르다 보니까 두 번째 새터 삼거리 인증센터가 나오네요. 생각해보니까 인증센터까지 얼마나 남은지 표지판이 없었더라고요.
두 번째 인증도장을 찍고 새터 삼거리를 지나면 터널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내리막길이 탁 트인 경치와 함께 등장합니다. 새터 삼거리에서 경강교 가는 길은 자전거길 상태가 매우 좋았어요. 오늘 지하철 타고 오면 지하철 자전거 칸에 자전거 거치할 때 자전거가 움직여서 쓰러질까봐 자물쇠로 묶어서 고정시켜 뒀는데 같은 지하철을 탄 아저씨도 불안했는지 자전거를 자물쇠로 따라 묶으시더라고요. 운길산역을 가려면 상봉역에서 갈아타야 해서 저희는 묶어둔 자전거를 한 정거장 전에서 미리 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까 그 아저씨는 상봉역 도착할 때쯤 자물쇠를 풀기 시작하셨는데 번호를 잊으신 건지 자물쇠가 고장이 난 건지 계속 못 풀어서 결국 못 내리시고 지하철이 출발해서도 계속 풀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자물쇠 점검 한 번씩 하세요. 꼭이요. 그리고 저희는 상봉역에서 운길산역을 가려면 경의중앙선을 타야 하는데 운길산역이 춘천 방향일 거라 착각해서 경춘선을 타버린 거 있죠. 결국 다시 내려서 상봉역으로 되돌아가서 경의중앙선을 타고 무사히 운길산역에 도착 성공했어요. 여러분들은 꼭 경의중앙선 타세요. 꼭이요. 춘천 가는 거 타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앞에 세워둔 자전거도 많고 쉬고 있는 사람 많은 곳 보이시죠? 여기가 자전거 쉼터더라고요. 저기에 사람이 왜 저리 많을까 생각하며 지나갔는데 그 쉼터 이후로 쭉 오르막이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저희는 쉬지도 않고 올라갔답니다. 으쌰 으쌰 하면서.
끝없이 언덕길이었어요. 하지만 완만한 언덕길이라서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한참을 올라가다 보니 터널이 보였고 그 터널부터 되게 긴 내리막길이 있었답니다. 야호! 올라왔던 만큼은 내리막길이 있었어요. 엄청 신나게 내려왔답니다. 드디어 자라섬 캠핑장 근처에 있는 세 번째 경강교 인증센터 도착! 북한강 자전거길은 가는 길에 편의점도 많고 음식점도 많이 있었어요. 도장도 찍고 기념사진도 찍고 북한강 자전거길 종주의 마지막 구간 신매대교를 향해서 힘차게 고고싱! 인증센터를 지나 조금 가니까 다리가 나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경치가 좋지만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달려! 마지막 구간은 삼십 킬로미터나 되는 가장 긴 구간이기 때문에 체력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길이 어렵거나 힘든 곳은 없어요. 좀 길어서 그렇지. 저희는 한 세 번 정도 쉬었던 것 같아요. 밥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사진도 찍고. 강과 산밖에 없는 길에 아주 멀리 하얀색 큰 건축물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저게 뭐지? 호기심을 자극하게 생겼더라고요. 멀리서 보니 꽃게 같기도 하고 알고 보니 백양리역이더라고요. 되게 커요.
자그마한 시내를 지나 강길을 따라서 쭉 가다 보니 의암호가 나왔어요. 어쩜 저렇게 많은 물을 가둬놓을 수 있을까 신기신기했어요. 여기서 경치 구경하며 한번 쉬고 다시 출발! 이제 해도 뉘엿뉘엿 그림자가 길어지기 시작했어요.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해야 할 텐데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무리를 해서 속도를 내기 시작했답니다.
드디어 오늘 북한강 자전거길 종주의 마지막 신매대교가 보이네요. 야호! 여러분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